흰 종이 위에 활짝 핀 한글꽃. 아름다운 우리 한글을 활용한 멋진 글귀를 감상할 수 있는 동심화인데요. 이 작품들은 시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안병호 작가의 손에서 태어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교대 근무하면서 시를 쓰고 동심화를 그리는 안병호라고 합니다.
안병호 시인은 3년 전 첫 시집 인생 뭐 있어에 이어 지난해 내 안에 품은 달을 출간했는데요. 긍정의 언어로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시를 쓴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매일 고등학교 다닐 때 국어 빵점에 전교 꼴찌만 해서요. 그런데 제가 그 친구한테 사기를 당해갖고 엄청 힘들었습니다. 죽고 싶은 생각도 많이 들었지만 그거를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시를 쓰게 됐는데요. 제가 시를 쓰고 나니까 사람들이 엄청 반응이 좋더라고요.
안 시인이 힘든 시기를 보내던 몇 해 전, 강가에서 삶의 끝을 생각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강물에 비친 달을 보며 강이 달을 품듯 가슴에 희망을 품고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 용기로 시를 써서 스스로 위안을 얻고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분명히 나 같은 사람이 또 있으니까 또 친구한테 배신을 당했거나 또 장사하다가 망했거나 그렇게 세상은 좀 나보다 힘든 사람이 많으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내가 좋은 일 좀 했으면 나의 글이 그 사람한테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글을 쓰게 된 거죠.
시는 그의 마음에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고 삶과 사람을 보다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게 만들었습니다. 안병호 시인에게 시는 삶의 원동력이며 열정입니다. 시를 쓰는 것뿐 아니라 동심화 작가로도 활동 중인데요. 우연히 멍석 김문태 작가의 동심화를 보고 한글의 아름다움에 반해 그의 제자가 되길 자처했습니다. 스승의 도움으로 동심화를 배우고 전국을 돌며 전시를 개최했는데요. 동심화는 그가 전하는 또 다른 희망입니다.
한글 동심화를 알리기 위해서 전국 투어를 했는데 사람들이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걸 보고선 자기가 그런 막 그 희망을 찾았던 분들이 있고 또 자기가 또 우울한 나날을 보냈었는데 앞으로 행복하게 살겠다는 사람도 있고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이걸로 내가 가야 할 길은 바로 이거구나. 사람들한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림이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화려하지 않은 소박하고 투박한 언어로 정직과 순수, 사랑과 행복, 해학과 풍자, 사람과 진실을 노래합니다. 시를 쓰거나 시화를 그릴 때면 마음이 순해진다는 안병호 시인. 그는 자신이 받았던 희망과 긍정의 기운을 자신의 동심화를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고스란히 전하는 것이 꿈이라고 합니다.
어떤 부부가 오신 거예요. 부부가 오시더니 이 작품을 하나하나 꼼꼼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분들은 대개 보면 사람들이 그냥 휙 이렇게 보고 지나가는데 그분들은 하나하나 꼼꼼히 읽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가시면서 이제 방명록에 이제 그런 쓰시는 걸 보고 나가신 다음에 제가 이렇게 그 방명록을 봤는데 그 죽음 앞에서 새로운 희망을 안고 간다는 그 방명록을 보고 제가 감동을 먹은 거예요.
꿈을 위해 도전하는 사람에겐 없던 길도 생기지만 꿈이 없는 사람에게는 다니던 길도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 시의 내용처럼 우리의 삶이라는 것, 꿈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먹기에 따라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안병호 시인은 낮에는 직장을 다니고 시간을 쪼개어 시를 쓰고 시화를 그리며 전시 준비를 합니다. 그것은 안 시인이 자는 시간을 줄이면서 많은 고민과 인내와 집중으로 해내는 일인데요. 힘든 노동의 끝, 조금이라도 쉬고 싶을 법도 한데 그는 하나도 힘들지 않다고 말합니다. 꿈을 이루었고 긍정적인 삶 속에서 시의 영감이 항상 떠오르고 그 시를 통해 다시 행복해지기 때문입니다.
재밌어요. 잘은 모르는데 저도 이런 거 구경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글체가 너무 생동감 있고 자연스럽고 좀 멋져요. 마음에 드는 것도 있고.
길게 살지는 <laughs> 않았지만 짧게 살아가는 그 인생이랑 여기 시랑 잘 맞는 것 같아서 저 선생님한테 이제 얘기 부탁을 드렸죠.
따뜻하고 솔직한 언어로 사람들에게 희망과 행복을 전하는 안병호 시인. 시인의 바람처럼 앞으로도 아름답고 맑은 글로 독자들과 소통하며 우리의 삶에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꿈, 희망, 행복, 그 다음에 기쁨, 즐거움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